아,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네. 그래 이제 요 많은 분들이 케이크를 많이 사러 오시네요. 그 종류가 이렇게 보니까 한 삼십 가지 됩니다. 사열로 돼가지고 한 칸에 뭐, 뭐 여덟 개, 케이크 여덟 개씩 이렇게, 어, 사열로 돼가 있어요. 야, 종류가 많습니다. 파리바게뜨 여기는 그 종류가 많으니까 먹을 게 많겠죠. 네, 오늘은 이 예수님과 나의 생일이 같다. 예수님과 나의 생일이 같다. 그래서 동기 동창이다. 네, 저는 이제 여기, 아, 요거, 요거를 샀습니다. 네. 아, 산타클로스 여기 저 머리 나오는 거, 요게 이제 되게 예뻐요. 가까이서 보면 웃는 모습이 되게 사실적입니다. 사실적이고, 어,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제 크리스마스 추리, 이렇게 이제 초록 색깔 나고, 예. 그러니까 이제 글쎄요, 사람들 취향마다 틀리겠지만 저는 요 크리스마스 추리하고 요, 요 밑에, 예, 요 밑에 이제 저기, 어, 산타클로스 꼽혀가 있고 과일 위에 이렇게 딱 있는 거, 예, 생과일 케이크 요거 맛있겠네요. 예, 그 저야 뭐 우리 수지단비 누나께서 네, 이렇게 케이크를 선물로 보내주셔서 저는 뭐 잘 먹습니다만, 자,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십이월 이십사일, 예, 크리스마스 이브 되시고, 요 위에 보시면, 어, 요렇게 뭐 액세서리들 있죠. 네, 저,
나 벌써 알고 있었다.
어, 그 머리에 꽃갈 쓰는 거 있고, 어, 요거 뭐지?
니는 아침에 벌써 내가 어제 전화 안 사잖아.
어, 케이크에 요런 거 먹으면 좋겠네.
죽겠다.
스파클링을. 라즈베리, 어, 요거 괜찮네요. 어, 뭐, 빵은 우리가 뭐 흔히 먹는 빵이죠. 저는, 어, 빵집 좋아해요. 예, 흔히 뭐, 어, 빵. 근데 여기, 어, 메이커 있는 거는 비싸죠. 맛은 있는데, 어, 그 메이커 값을 하죠. 예. 빵, 빵빵하다. 캔디도 있고, 캔디. 네네. 담배 피는 사람 요런 캔디, 요런 거는 뭐, 어, 이런 캔디는 가격이 얼마나? 프루티 캔디, 요런 거는 뭐 구천구백 원이네. 요게 고급이거든. 잘 녹지도 않고, 또 굉장히 딱딱하죠. 어, 잘 녹지도 않고, 맛도 좋고. 예, 어, 이거 있네. 이거 비싸, 이거. 이런 거는, 어, 이런 거는 뭐, 초콜릿, 어, 위토스 디럭스 골든, 뭐, 이런, 요런 거 한 통 사놓으면 뭐, 잘 먹죠. 어, 맞아, 맞아. 어, 어, 자, 오늘 이렇게 뭐, 아니, 케이크 하나 사러 와서 뭐 이렇게 뭐 찍는 거 좋잖아요. 예, 뭐 일반적인 음료수고. 어, 예. 아, 이거는, 어, 이렇게가 고롭게, 고롭게 찹쌀빵을 여기다가 뭐 구워, 구워 먹는 것 같아. 이거는. 어, 이거는 구워 먹고, 어, 고로케, 야채 고로케, 아, 제육 고로케네. 어, 자, 그렇습니다. 아, 맛있는 거 많다, 여기. 음, 마늘빵, 음, 그 얼빵하고 얼빵한 것들 마늘빵 먹고 사람 돼야 되는데, 음, 야, 이거 맛있는 거 많다. 와우.
안에는 빵이에요.
어, 오늘 사람들 많이, 케이크를 많이 사러 왔네요. 저는 저기 게, 네, 어, 사모님, 예, 요거 포장해 주시면 됩니다. 예, 어, 제 거 나옵니다. 저기, 산타클로스, 예, 예, 산타클로스, 네. 예, 저기다가 제가 뭐, 어, 나중에 저 이빨 꼽아야죠. 대가리 물어야죠. 네. 아, 저요. 그냥 안, 예, 뭐, 네 개만, 제가 마흔여덟 살이니까요. 예, 예.
네 개만 드려요?
예, 만, 그, 마흔여덟 살이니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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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산타클로스 대급박 들어갑니다. 네.
반하고 없는
예.
이건 얼마예요?
예. 어, 오늘 케이크 사러 많이들 오십니다. 거기야 케이크, 어, 오늘, 오늘 같은 날 팔아야지, 뭐. 오늘, 내일. 맞아, 맞아. 아, 저것도 맛있는데, 저, 저 위에 거. 근데 가격대는 최고 비싼 거는 삼만 육천 원. 어, 삼만 삼천 원, 최고 싼 거 이만 칠천 원짜리. 이거는 가격이 저렴해가 다 나갔네요. 여기 거 나가고, 음, 네. 그래, 나머지는 삼만 육천 원.
아니, 좀 여쭤볼게요. 이거
음, 음, 저, 오늘은, 어, 그 빵집 촬영했습니다. 케이크 수지단비 누나 고마워요. 네, 고마워요.